안녕. 이 촬영하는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을 돌아보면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삼 년을 돌아 이천이십삼 년을 돌아보고 이천이십사 년을 한번 계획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은 어떤 해였어?
호랑이 아니야?
<laughs> 호랑이 아니야. 얘가 호랑이에 태어났고 쫄깃덩이, 호치, 새초미, 토끼 해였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원래 이나를 낳기 전까지는 늘 <laughs> 슈퍼 J 성향의 사람으로서 새해가 시작할 때 계획을 막 이만큼씩 짜고 하루하루에도 매일매일 계획도 막 짜고 늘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거 알아?
처녀였어요.
J인 사람한테는 무계획도 계획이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삼 년에 철저한 무계획이 저의 계획이었어요. 단지 딱 하나, 이나를 잘 키우자. 하나의 계획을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을 살았고 성공적으로 수행을 했습니다. 성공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무사히 이 시점까지 왔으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계획이라는 걸 조금 세워보려고 해요. 다시. 먼저 그 계획 전에 이천이십삼 년에 좀 굵직굵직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먼저 육아. 이나가 돌이 삼월이었는데 확실히 돌을 기점으로 시간이 조금 빨리 가더라고요. 돌 이전까지는 너무 일방향 소통에 어떤 연약한 생명체 하나를 키워내는 느낌이라서 되게 힘들었는데 돌 이후부터는 소통도 좀 되고 말귀도 알아듣고 이러다 보니까 좀 rewarding이 있다고 해야 되나? 원래도 너무 예뻤지만 귀엽다 예쁘다 이런 느낌을 넘어서 이제 어떤 행동들을 보여주니까 그게 되게 새롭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힘들긴 하지만
뭔 소리야.
이천이십이 년은 계속 힘들다가 잠깐씩 잠깐씩 괜찮아졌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괜찮다가 힘든 시간들이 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사. 저희가 첫 viewing을 삼월에 했어요. 이나 돌쯤에. 그러니까 첫 viewing부터 이사까지 거의 일 년이 걸린 거예요. 그 이전 집에 힘들었던 기억들을 다 묻고 새롭게 시작하는 기분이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스럽고 지금 되게 뿌듯한 상태예요. 마지막 거, 유튜브. 어쩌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한 주도 안 빼고 영상을 올렸어요. 쉽지 않았거든요. 결론적으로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육아를 하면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혼자 다 하면서 매주 올렸다니 이게 좀 스스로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이 기록을 자꾸 가지고 가면은 계속 하고 싶어질까봐 그냥 빨리 한 주 정도 쉴 생각이에요.
내년에는 이 주에 세 개씩. 안 돼. 구라치지 마.
<laughs> 그래서 아니야.
쇼츠라도 올려. 싫어. 안 돼.
제 목표가 유튜브로 돈 벌고 유명세를 타고 그런 게 아니라 소소하게 우리의 일상 기록이고 저 지금 무직이니까 제 스스로의 루틴을 위해서 하는 거긴 한데 내년에는 이렇게까지는 열심히 안 할 생각이에요.
구라치마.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랬어.
그랬어 얘가?
이천이십삼 년에 내가 얼마나 올릴지 모르겠다.
그래? 그래서 빨리 이천이십사 년 초에는 한번 빨리 쉬려고 그냥.
엄청 아쉬울걸 그러면?
괜찮아. 그거를 한번 견뎌야 돼.
안 될걸?
그걸 견뎌내야 돼. 그래야지 이게, 이게 깨져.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 결산이었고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 계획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일 중요한 것만 꼽자면 일 번은 이나 어린이집 적응시키기입니다. 한 사월 정도부터 어린이집에 갈 것 같아요. 두 돌이 될 때는 유치원에 보내라고 정부에서 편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봤는데 두 돌 이후에 보낼 수 있는 유치원은 반일짜리예요. 아침에 가서 점심까지만 이렇게 보낼 수 있고 이나는 아예 점심도 안 먹고 좀 일찍 끝나는 곳으로 저희가 결정을 했거든요. 한 열한 시 사십 분에 끝나는 곳으로. 일단 시작은 일주일에 두 번으로 한다고 해요. 어린이집 적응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나가 저랑 떨어져 본 적도 없고 또 언어도 낯설고 하니까 삼 개월 잡고 있습니다. 적응시키기 삼 개월. 사, 오, 육 이렇게 삼 개월 안에 적응을 시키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이나를 기관에 보내기 시작을 하면 그 시간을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계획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하반기 계획이죠. 왜냐면 사, 오, 육월은 적응시키는 게 목표니까. 그리고 사실 하반기에 되더라도 이나를 기관에 보내는 시간이 일주일에 두 번 아니면 세 번? 오전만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네덜란드어 공부를 다시 제대로 시작을 할 거예요. 지금 제 네덜란드어 실력은 이나를 출산한 시점으로 거의 멈춰 있거든요. 그 시간에 네덜란드어 공부를 또 열심히 해서 이나가 네덜란드어를 배우는 것만큼은 그거보다 뒤처지지 않게는 최대한 따라가 보자. 어리니까 더 금방 배우고 거의 모국어처럼 하게 되겠지만 저한테는 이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따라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매년 하고 있는 성경 통독 한 해 하는 거랑 운동하는 거랑 그런 것들 생각하고 있고 또 제가 자동차를 하나 사려고 해요. 어린이집도 그럴 수 있고 나중에 한글학교라던가 제가 남편 없을 때 이나를 태우고 다닐 그럴 일들이 생길 것 같아서 세컨 카를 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 중에 하나예요.
마이바, 마이바. 이큐에스, 이큐에스.
나 그렇게 말하면 몰라.
이큐에스 살 거라고 해.
이큐에스 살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이 올해 마지막 날이라서 아까 저희 사진도 찍었어요. 저희 매년 말에 찍는 사진이 있거든요. 요건 작년 사진이었고 그리고 이거 오늘 찍은 사진들이에요. 이나가 커가는 거를 매년 보고 저희가 늙어가는 거를 매년 보는 그런 사진이 되겠네요. 자기는 이천이십사 년 계획 있어?
이 주에 세 개씩 올리기 영화.
자기가 하는 것도 없잖아. 자기만의 계획 이런 거.
부귀영화 세계정복 무병장수.
그래. 이천이십삼 년 자기는 어땠어? 그냥 간단하게 말해봐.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이십삼 년에 일하는 것도 네 편집 얼마나 잘하나.
편집하기 귀찮으니까. 아, 그냥 말해. 아, 빨리.
이천이십삼 년에 일하는 것도 잘 끝났고 이나도 잘 커서 너무 기분이 좋아. 이사도 가서 속이 너무 후련.
해. <laughs> 이 집에서 오래 오래 살 거야.
자기 진짜 못됐다.
왜?
<laughs> 나 이거 그냥 다 빨리 감기로 해버릴 거야.
어, 안 돼, 안 돼.
자기 엄청 배에 나와 보이는 거 알아? 지금 계속 주름.
아니야, 이거 배 아니야. 이거 무릎이잖아.
<laughs> 이게 어떻게 무릎이.
이나야, 저기 봐봐. 드디어 시작했어. 사람들 미쳐 날뛰고 있어.
아, 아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이라고 했잖아요.
일로 와봐.
네덜란드가 불꽃놀이를 하거든요. 열두 시 될 때 아마 할 텐데 제가 이것도 촬영을 해서 이 뒤에 영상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나야, 이제 인사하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Happy New Year!